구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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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과 구속해 나를 이 지경에
지금 당장 체포해.
문재인은
죄인의 간첩 같은 놈 같은 놈 같은 놈 곳곳에다 간첩 꽂아놔 간첩 꽂아놔. 나라를 완전 공산국가처럼 공산국가 만든 너희들 내 군도들 당장 구속해.
같이 구속해
구속해 구속해 구속해 문재인과 부하들을 구속해. 나라를 이 지경에 만든 너를
이 지경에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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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
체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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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간첩으로 체포해. 지금 당장 체포해.
구호 준비. 문재인을 거절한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문재인을
파면한다.
나라가 니 거야.
문재인은 간첩 같은 놈 곳곳에다 간첩 꽂아놔 간첩 꽂아놔. 나라를 완전 공산체제처럼 공산국가 만든 너희들 내 군도를 당장 구속해.
구속해 하나 둘 셋.
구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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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과 부하들을 구속해. 나라를 중국의 이 지경에 만든 너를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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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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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간첩으로 체포해. 지금 당장 체포해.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 하지만은 33도 폭염보다는 낫죠? 예, 시원하게 생각하시고 남쪽에서는 폭우가 너무, 너무 많이 와서 산사태가 나고 인명이 살상되고 하지만은 그래도 비가 내려야만 자연이 평화롭게 됩니다.
정치도 저 건너편에 있는 문화무게도 이런 진리를 모릅니다. 천문을 알아야 하고 지리를 알아야 하고 민심을 알아야 하고 하는데 하나도 몰라요. 네 번째, 오만과 독선만 가지고 있어요. 요새 보세요. 자기 수석비서관 6명이 전부 출사퇴를 했어요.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레임덕이 다 오는 것 같으니까 문재인 줄 잡고 있느니 차라리 빨리 도망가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요. 김조원이라는 민정수석은 집을 2억 내지 4억으로 비싸게 팔아놓으니까 아무도 못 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안 되겠거든. 문재인 붙들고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집을 지키는 게 나아서. 그러니까 민정수석직보다는 자기 집이 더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문재인보다도 자기 이익이 중요한 거예요. 도망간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진짜 물러나야 할 사람은 문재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일주일 후에 우리가 문재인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내려서 저기서 스스로 걸어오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이 2020815. 한번 따라하세요. 2020815. 문재인 물러나라! 문재인 탄핵하자! 우리가 그 전초 단계로 오늘은 2020080입니다. 8월 8일, 8월 8일에 저 건너편에 있는 문재인이가 아, 이거 안 되겠구나, 나도 김재훈이처럼 빨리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느낌을 가지도록 오늘 이 자리에서 전광훈 목사님의 거룩한 성령의 말씀이 문재인의 가슴을 후벼 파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꼼짝 못하고 내려가는 성령의 은사가 이 자리에 넘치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이 자리에 오시는 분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유튜브에 이봉규 박사도 있고, 그리고 오선 국회의원 박찬주 의원도 계시고, 그리고 신발열사 아시죠? 신발열사가 유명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20년 동안 노력한 긍정의 힘이라는 단체를 가지고 남몰래 일하는 그런 열사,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시니까 여러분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뭐 연설 내용보다는 우리의 결기를 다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외칩니다. 국민경고 제1호! 이 나라가 니 거냐? 이 나라가 니 거냐?
시끄래. 정신 나간 인간들이 지금 수도로 갑니다. 전부 잡아다가 8월 15일 날 포스코 용광로에 집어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에 모실 분은 너무 위험해서 어지간하면 나오지 마시라고 했는데, 야, 손상대! 8월에 죽어나 10월에 죽어나 죽는 거는 똑같지 않느냐? 우리가 먼저 죽여야 된다 이거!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이 나라를 저희들이 반드시 살려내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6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3일 후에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한반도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이승만이냐 김일성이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10대 대국이 된 줄 믿으십니까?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한 결과 세계에서 거지 나라가 되었습니다. 모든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이승만에게 셧아웃 당한 세력들이 남로당의 찌꺼기들과 북한에서 내려온 주사파들의 찌꺼기가 합쳐서 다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지금 문재인이가 청와대를 점령하고 검찰, 경찰, 기무사, 국정원 모든 단체를 다 점령하고 어제 바로 검찰까지도 완벽하게 전라도 검찰로 다 임명을 해서 이제 저들이 마지막 할 일의 목적지를 드디어 손에 잡았습니다. 무엇인가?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하여 일국가 이체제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에다 갖다 바치려고 하는 바로 저 나쁜 놈들을 저희들은 절대로 좌시하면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이번 여름이 지나면 추석 후에 그와 같은 것을 결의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측이 되는데, 왜 일국가 이체제를 하면 안 되느냐? 그것은 홍콩을 보면 이미 벌써 알 수 있습니다. 일국가 이체제 하면 홍콩이 중국에 먹히듯이 남MN, 북MN 일국가 이체제 했습니다. 1년도 못 갔습니다. 대한민국은 일국가 이체제, 다시 말해서 국방과 외교를 연방에다 두고 북한 정부, 남한 정부 해서 일국가 이체제 하면 1년 안에 6개월도 못 가서 대한민국은 해체되고 북한으로 흡수될 것이 뻔한 것은 왜?
이미 남한 안에 저 문재인 세력들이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렇게 끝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돌아오는 8월 15일 날 전 국민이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다 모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들의 계획, 바로 저들이 짜놓은 모든 플랜을 한 방에 날려버리고 제2의 건국을 이루어야 내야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시계를 잘 읽어내기를 바랍니다. 저들이 왜 오늘까지 70년 동안 공작을 하고, 오늘까지 저들이 왜 부정선거까지를 하고, 왜 4.15 선거를 통하여 사기극을 펼쳤느냐? 바로 일국가 이체제를 통해서 북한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지키지 않는 자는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여기에 참여하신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방송을 통하여 듣고 계신 전 국민 여러분, 스스로 지키지 않는 자는 누릴 자격이 없기 때문에 돌아오는 8월 15일 날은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자는 다 뛰어나와야 될 것입니다. 심지어 대깨문까지도 뛰어나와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존재할 때에 대깨문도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없어지면 대깨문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전 국민 여러분, 이 시간 저하고 약속합시다. 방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은 반드시 8월 15일 날 이승만 광장으로 뛰어나오기로 하나님과 전광훈 목사 앞에 약속합시다. 약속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나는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네.